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가로되 여호와여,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. 이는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니이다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. 이 블레셋 사람과 대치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고 그 베들레헴에 블레셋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멀찌감치서 베들레헴을 바라보면서 어때요? 푸념 섞인 독백을 다윗이 했습니다. 참 베들레헴에 가면은 내가 어렸을 때 뛰놀면서 그 퍼먹었던 그 우물, 그 우물물 참 맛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옆에 있는 이름도 없는 세 용사가 들은 거예요. 그리고 뛰어간 거예요. 적진을 향해 뛰어가서 그 물을 퍼서 온 겁니다. 왕은 마시지 않았어요. 이건 이 세 사람의 피다. 이 세 용사는요, 내가 섬기는 왕의 마음을 시원케만 할 수 있다면, 내가 섬기는 왕을 즐겁게만 해줄 수 있다면 죽어도 좋다는 겁니다. 블레셋 사람들이 우글거리는 그 적진으로 뛰어들어간 거예요. 내 왕이 마시기 원하는 그 물, 내 왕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위해서 죽어도 좋다. 그 물 한 바가지 떠온 겁니다. 목숨 걸고 가서 말이죠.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절대 미친 게 아니에요. 내가 섬기는 왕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다면, 내가 섬기는 왕을 기쁘게 해드릴 수만 있다면 죽어도 좋다. 가장 멋진 죽음이지 않겠어요? 죽어도 좋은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우리가 인정한다면 내 모든 결정권을 우리 주님께 돌려드릴 겁니다. 왕이 처분하십시오. 우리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. 주님 처분대로 하겠습니다. 예수님은 왕입니다. 예수님은 나를 만족시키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에요. 하나님, 이 문제 해결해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. 왕은 나에게, 예수님은 나의 채무자가 아니라고요. 나는 채권자, 예수님은 채무자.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안 주시면 문제되는 거죠. 아니라고요. 예수님은 나의 왕입니다.